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이 여자를 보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1968년, 지금으로부터 한 50년 전이죠. 네, 50년 전 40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열렸을 때 10개 부문 후보로 오른 작품이 있었습니다. 그 작품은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라는 영화인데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영화에 보면 백인이며 부잣집 외동딸로 나오는 캐스틴 휴턴이라는 배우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깜찍하게 생겼죠. 그죠? 예. 이 외동딸로 나오는 휴턴이 여행을 갔다가 그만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하겠다며 한 남자를 집으로 데려오는데요. 그 남자가 시드니 포이티어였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어떤 사람인지 기억나시나요? 네, 보신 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시드니 포이티어가 흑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지금도 인종 간의 갈등이 있는 곳이 미국인데 1960년대는 어떠했겠습니까? 흑인과 백인이 같은 화장실을 사용하지도 못했으며 버스를 타도 흑인이 앉는 자리, 백인이 앉는 자리가 따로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유복한 백인의 가정의 딸이 흑인 청년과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 부모로서는 기가 막힐 노릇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갈등을 계속 겪다가 마지막에 결국은 여자의 부모님들이 그들의 사랑을 인정해 주는 것으로 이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만, 그러나 그 영화에 나오는 흑인인 시드니 포이티어는 끝까지 백인의 가정에서 또 백인의 사회에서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었다. 그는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 이 영화의 메시지였습니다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이처럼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창녀였습니다. 오늘 본문 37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그 당시 유대 지역에서는 죄인 중에 죄인을 누구라고 칭했느냐? 창녀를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칭했습니다. 그래서 상종하지도 가까이 가지도 말도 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취급을 받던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그 지역의 유지에다가 바리새인인 시몬의 집으로 누구도 그녀를 초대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그냥 문 입구에 서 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문 입구에 서서 가져온 호항류를 그 집에 손님으로 오신 예수님께 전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도 초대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당당히 그 집 거실로, 메인 집 중앙으로 들어와서 예수님 옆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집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귀한 손님을 모시고 지금 말씀을 듣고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지역에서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한 창녀가 지금 들어와서 집 중앙에 들어와 있으니 그 일을 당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인 시몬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모욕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굉장히 자기 집을 우습게 만드는 역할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 여자를 어떻게 죽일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쫓아낼까? 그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창녀 출신의 여인의 방문에 대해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반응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여인의 방문을 기뻐하면서 이 여자를 보느냐라고 말씀까지 하시고 그녀를 칭찬하시고 더 나아가 그녀를 축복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그 모습을 바라보는 바리새인과 그 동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충격적인 내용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남들이 다 미워하고 가까이 하기조차 꺼리는 이 죄인 여인을 왜 이처럼 환대하시며 칭찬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냥 왔다고 하며 인정해 주는 거 왔구나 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왜 칭찬하고 그녀를 더 높여주셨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살펴봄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 막달라 마리아처럼 더욱 주님의 칭찬과 격려를 받으시는 귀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남들이 다 미워하고 가까이 하기조차 꺼리는 이 여인을 왜 이처럼 환대하시며 칭찬하고 계시는 것일까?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먼저 막달라 마리아의 아름다운 헌신을 드리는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뭘 보셨다고요? 아름다운 헌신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보셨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7절로 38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지금 바리새인 시몬의 집으로 들어온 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냥 예수님 곁에 가만히 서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그 앞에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자리에 앉아 자기의 눈물로 그 발을 씻어서 그 발을 닦아내고 난 다음에 그리고는 그 발에 옥합을 깨뜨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참 희한한 모습입니다만, 하지만 이는 막달라 마리아가 해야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의 풍속에 따르면 경건한 유대인들은 손님 대접하기를 아주 기뻐하고 득행으로 생각을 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많은 손님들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대접을 했다고 합니다만, 이 초대할 때 특별히 초대받는 사람이 존경받거나 훌륭한 인물일 때는 반드시 세 가지 행위를 함으로써 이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축복합니다. 이 사람이 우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뜻을 나타냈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손님을 높였다고 하는데 그 세 가지 행위란 뭐냐? 첫 번째는 주인이 손님의 어깨에 손을 얹고 평화의 키스를 뺨에 하는 것이었습니다. 서로 어깨에 손을 얹고 볼에다 입을 맞추는 것인데, 여러분 지금도 외국 사람들 만나면 뭐합니까? 서로 이렇게 어깨에 손을 얹고 볼에다가 입을 맞추지 않습니까? 이는 그 사람을 존경하는 표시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또한 먼 길을 오는 동안 더러워진 발을 시원한 물로 손수 씻겨주었다는 것입니다만, 사실 여러분 자기 발도 씻기가 그런데 남의 발 씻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과거 중고등부 수련회를 제가 전도사 때 많이 인도하러 잘 갔습니다만, 그때 세족식을 하다 보면은 이 세족식 발을 씻는 그 의식을 하다 보면 그 중에는 발에 땀이 많이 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가 아주 고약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세족식을 한다고 그러면 발을 좀 씻고 한번 초벌구이라도 하고 오면 좋은데 그냥 옵니다. 발을 벗기면, 양말을 벗기면 냄새가 얼마나 기가 막힌지, 거기다 땀까지 흘려서 끈적끈적하니까 기분이 아주 참 묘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 때도 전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웬간히 그때는 양말도 안 신었지요. 운동화를 신은 것도 아니고 샌들을 신었습니다. 샌들을 신고 흙길을 걸어다녔으니 그 발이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더러운 발을 주인인 본인이 직접 씻어주거나 아니면 자기의 부인을 시켜서 씻어주거나 그것도 아니면 종을 시켜서 씻겨줌을 통하여 오신 손님에게 존경의 표를 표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 귀한 손님을 맞이할 때 한 행위는 뭐냐면, 그 당시에는 위생적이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집안에 손님이 들어오면 향을 피우거나 그렇지 않으면 손님의 머리에 고급 향유를 직접 뿌려서 방 안에 향기가 가득하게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손님 대접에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모습이었다는 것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그 어디를 보아도 그 지역 유지에다가 바리새인, 부자에다가 바리새인이었던 이 시몬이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오셨을 때 그런 대접을 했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예수님 볼에 입을 맞췄다는 이야기도, 발을 씻어줬다는 이야기도, 향유를 부었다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대신에 사람들이 하도 예수님 예수님 하니까 직접 찾아가기는 귀찮고 한번 집에 불러다가 어떤 사람인지 말이나 한번 들어보자 했던 것인데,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옥합에 담긴 향수를, 그것도 그 당시 노동자의 1년치 봉급 300데나리온, 지금 노동자 봉급이 얼마 됩니까? 한 250만 원, 300만 원 치면은, 300만 원 잡으면은 1년치 봉급이 얼마입니까? 3,600만 원. 지금으로 치면 3,600만 원 이상 되는 향수를 자신의 눈물로 씻은 예수님의 발에 아낌없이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그러면 왜 막달라 마리아는 집주인인 시몬도 하지 않던 이런 일을 자기가 자원하여, 객인 자기가 자원하여 예수님께 행했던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 47절 말씀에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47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줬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녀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그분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자그마치 지금으로 치면 3,600만 원 이상 되는 그 향유를 아낌없이 깨어서 주님 앞에 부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또한 초대교회 일원이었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16장 3절 4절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로마 교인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16장 3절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로마 교회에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소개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이들에게 너희는 감사해야 된다. 왜 감사해야 되느냐? 왜냐하면 이들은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자기 집을 교회에 내어놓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집에서 예배를 드리며 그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 역할을 감당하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자 먼저 로마로 이사를 갑니다. 또 그곳에서 집을 구입하여 자기의 집을 교회로 내어놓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교회가 세워지는 역할을 감당하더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수고와 희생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 로마 교회가 세워지는 데는 이들 부부가 희생이 있었기에 너희들이 이게 된 것이니 너희는 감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그럼 왜 이들 부부는 이처럼 많은 희생을 감수하는 일을 자원하여 행했던 것입니까? 왜 남이 시키지도 않은데 그런 일을 행했던 것입니까? 그것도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에게도 막달라 마리아가 가졌던 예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기에 내 귀한 것을 드릴 수 못 드리는 모습으로 이그 사랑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처럼 그 마음속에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무엇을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처럼 그냥 돈이 아닌 정말 피의 돈입니다. 그의 몸을 팔아본 돈입니다. 그의 생명과 같은 돈입니다. 그 300데나리온 된 돈을, 그 향유를 그런 예수님 발 앞에 아무 대가 없이 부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부활하신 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다시 만나신 자리에서 이렇게 베드로에게 질문하셨던 겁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 앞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사명을 사역을 맡기시기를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왜 물어보십니까? 왜 세 번씩 물어보신 것입니까? 그것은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주님을 위해 귀한 것 드릴 수 있으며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그 삶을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보시는 것은요, 우리들의 세상 신분이나 경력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 신분을 자랑하고 경력을 자랑하지만, 우리는 인물을 자랑하고 가진 재산을 자랑하지만 주님은 그런 것 보시는 거 아닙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주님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 사랑만 있으면 얼마든지 희생할 수 있으며, 그 사랑만 있으면 얼마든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만 있으면 오늘도 주 사랑에 감격하여 그 사랑에 빠져 주님을 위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도 나를 무엇보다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주님, 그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이, 그 사랑한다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며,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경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러한 모습을 주님 기뻐하시며 칭찬하시는 복된 자리가 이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칭찬하셨던 이유는 뭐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칭찬하신 이유는 또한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회개하며 변화되려고 하는 마음도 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뭘 보셨다고요? 회개하며 변화되려는 마음도 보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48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서 시작. 이에 예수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가만히 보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왔습니다. 시몬이 예수님 떠나고 난 다음 이 여인이 죽여라 하면 죽여버린 인생입니다. 그런데도 그 생명을 무릅쓰고 향료를 보러 나온 이 여인을 보니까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여 섬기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또 하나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 뜻대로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새롭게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마음을 보신 주님은 그녀에게 다른 것보다 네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며 그녀를 칭찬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녀를 축복하시더라는 것입니다.
2012년부터 현재까지 월트 디즈니, 여러분 디즈니 회사 아시죠? 그 디즈니의 최고 경영자로 일하고 있는 로버트 아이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고등학교 때에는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고를 치고 학교도 잘 안 나가는 문제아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머니와 격려와 그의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자기가 변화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묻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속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들이 저렇게 애를 먹이고 난리를 치고 교회를 안 가고 문제한데 속이 상하지 않으셨습니까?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그러자 그 어머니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비록 내 아들이 내 속을 많이 썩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나를 사랑하기에 어머니 바람대로 변화되려는 모습을 그 안에서 보았습니다. 나를 사랑하기에 어머니 마음대로 변화되려고 하는 마음을 조금이나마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끝까지 아들을 격려하였고 그 아들은 결국 내 바람에 보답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요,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이 실망시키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를 보시며 마음 아파하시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 뜻대로 회개하며 변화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런 모습을 보시고 우리를 칭찬하시고 격려하실 것입니다. 왜? 변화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면 주님이 기대하시는 미래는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당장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마태복음 26장 23절로 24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가룟 유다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자 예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경고하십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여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그는 그의 미래는 비참하게 될 것이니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뻔했다. 주님은 가룟 유다를 사랑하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그렇지만 그 주님으로부터 경고를 들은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한번 그 이어지는 말씀 2절, 5절, 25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가룟 유다가 뭐라고 했다는 겁니까? 나는 아니지요. 내가 아니지요.
나를 사랑하셔서 경고하시는 주님이 실망하시든 말든 마음 아파하시든 말든 나는 개의하지 않고 변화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의 미래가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처럼 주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은 30냥에 주님 팔고는 목매다가 죽어 떨어져서 내장이 파열되어 죽는 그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는 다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주님을 많이 사랑했기에 주님이 나 때문에 실망하는 걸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님이 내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걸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변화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을 보면요, 막달라 마리아의 나중에 모습이 기록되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마태복음 28장 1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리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몸 팔던 여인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던 여인입니다. 근데 그 여인이 주님을 사랑하고 나니까 주님의 뜻대로 변화되기를 사모하며 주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그는 그의 삶이 변화되는 삶을 사모하였고, 결국 부활의 아침에 천사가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그 자리에 나와서 그 소리를 듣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가 세워지는데 정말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5장 31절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뒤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면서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 자랑이 뭐냐? 그것은 주님을 사랑하기에, 나를 위해 목숨 바치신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주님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나는 매일 죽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교만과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미움과 자신의 나태함이 매일 죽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거듭나기를 자기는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패역하고 교만했던 바울을 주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여 주시고 그 이름이 저 하늘나라에까지 빛나게 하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요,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 살 것이 아니라, 변명하기에 급급한 인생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그 사랑을 생각하며 그 주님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오늘도 변화되려고 하는 모습을 사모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이, 그러한 모습이 있을 때 우리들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의 칭찬과 격려를 받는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막달라 마리아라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창녀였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시몬도, 바리새인 시몬과 그 가족과 그 지역의 사람들도 전부 그 여인을 바라보며 저 죄인이 왜 이 자리에 오느냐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여인을 축복하십니다. 그 여인을 칭찬하십니다. 이 여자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이 여인에게는 주님을 사랑하기에 헌신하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게 변화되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이 여인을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죄를 용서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이 성경에까지 기록되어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이 사순절을 맞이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그 사랑에 감격하여 정말 주님 사랑하며 주님 위해 헌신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주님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변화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런다면 이 사순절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칭찬받는 자리가 될 것이고 격려받는 자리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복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오늘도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하기에 헌신자로 주님을 사랑하기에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은 집사님을 칭찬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려고 하는 마음, 주님을 많이 사랑하기에 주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으려는 마음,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칭찬하시며 격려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47절 말씀 앞으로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게 말하노니 그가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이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함이라. 아멘. 정말 주님의 은혜를 알면 주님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게 되면 헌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게 되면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변화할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셔서 이번 사순절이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칭찬과 주님의 격려가 넘치는 막달라 마리아같이 주님 앞에 인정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